에이아이에게 내 비밀을 이야기해도 될까요? 인터넷이 없어도 AI 번역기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KAIST에서 어, 여러분들의 실제 생활에 도움되는 기술을 개발을 하고 연구하고 있는 이성주 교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AIST의 이성주 교수입니다. 제 간단한 소개를 드리자면은 저는 이천 년도에 미국에 있는 유씨엘에이라는 대학에서 컴퓨터 공학 박사를 받았고요. 그리고 박사 후 십오 년 동안 미국 실리콘밸리에 있는 어, 몇 개의 회사에서 직장 생활하면서 연구를 어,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벌써 십 년이 됐는데 이천십오 년부터 KAIST에서 이제 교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연구실 어, Networking and Mobile Systems Lab에서는 모바일 컴퓨팅, 인공지능, 그리고 인간 컴퓨터 상호작용 분야의 그런 다양한 전문성을 활용하여서 첨단적이고 그리고 창의적인 서비스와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제가 최근 많이 하고 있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와 연합학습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러 어, 왔습니다. 자, 인공지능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시고 다양한 것을 또 보시고 실제 사용도 하실 겁니다. 어, 저희 연구실에서 벌써 한 칠, 팔 년 전에 한 연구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내에 다양한 센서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활용해서 전화기 내에서, 전화기로 어떤 물체를 노크했을 때, 두드렸을 때, 그때 나는 소리, 어, 그리고 그 물건을 두드렸을 때 반동으로 우는 그런 신호 같은 것을 받아들여서 그 전화기 내장에 있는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그 물체가 무엇인지 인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 보듯이 어떤 물건을 두드리면은 그것이 무엇인지 바로 알게 되고, 그리고 저희가 주위에 이렇게 어, 있는 물체들과 상호작용하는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바로 스마트폰을 통해서 하는 그 어, 행동을 바로 연결시켜줘서 세상을 편하게 해주시는 것이죠. 사실 이 연구가 그동안, 어, 그, 그 당시 되게 어, 재밌는 어, 어, 연구였고 다양한 어, 이제 각광을 받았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거를 또 다른 전화기 그리고 다른 사용자에게 사용했더니 안 되는 케이스가 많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그 인공지능에 있어서 학습된 환경과 어, 학습되지 않은 환경에서의 차이를 극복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때부터 저는 어, 인공지능 연구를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인공지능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양하게 매일매일 뭐 새로운 뉴스, 기사를 접하게 되실 겁니다. 뭐 하나의 예로 이제 최근에 어, 중국에서 나온 이런 로봇 어, 기술을 또 볼 수 있습니다. 거의 사람처럼 걸어다니고 사실 로봇으로서 균형 잡는 것이 쉽지 않을 텐데 어, 이렇게 엄청난 어, 개발, 발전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다양한 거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 또 최근에 유행하는 뭐 지브리라는 것이 있죠. 그래서 그림을 그냥 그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사진을 주고 어떤 스타일로 어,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면은 또 이렇게 만들어주곤 합니다. 네, 또 다른 생성형 기술로서는 어, 우리가 뭐 소-, 흔히 사용하는 그런 뭐 챗지피티나 그런 곳에 가서 어, 프롬프트를 명령을 잘 주면은 또 이렇게 어, 아주 멋진 영상까지 만들어주는 그런 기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 더 발전될 부분이 남아 있지만 최근 매일매일 계속 새로운 기술들이 나오면서 저희들을 어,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인공지능 중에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무엇이냐? 어, 일단 on-device에 대해서 한국말로 좀 제가 표현을 어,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뭐 기기 내 인공지능, 그리고 또 on-device 부분은 그냥 한글로 써서 온디바이스 인공지능, 기기 탑재형 에이아이, 뭐 내장형 인공지능, 기기 내 처리형 에이아이 등 다양한 어, 한국말이 있는데 아마 이런 것만 봐도 대충 아마 짐작이 가실 겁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또 기사를 요즘 많이 접하게 됩니다. 이런 기술 관련된 어, 섹션에 가보면은 뭐 최근에만 해도 뭐 삼성전자, 뭐 애플, 뭐 엔비디아, 뭐 구글, 그리고 그 국내 그런 다양한 기업들이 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로 새로운 제품을 내고 이쪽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기사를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내려볼까요? 네, 스마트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스마트폰이나 뭐 웨어러블, 스마트워치 같은 거, 또는 아이오티 기기 등 기기 내부에서 직접 실행되는 인공지능 기술, 그리고 기존의 어, 보통 에이아이처럼 클라우드 서버에 의존을 하지 않고 기기 내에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왜 중요할까요? 예. 아시다시피 이런 인공지능에 있어서 데이터가 많이 사용되고 중요한데, 또 이런 데이터 중에서 개인정보 보호가 필요한 데이터가 있죠. 이런 데이터를 어, 인터넷을 통해서 서버에 보내는 게 어, 법적으로 안 되는 경우들도 있고, 또 우리 사용자 입장에서 불편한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막을 수 있는 것으로서 아주 중요한 기술이고요. 또한 뭐 중앙 서버나 어, 그런 클라우드에 오갈 필요 없이 기기 내에서 하기 때문에 빠른 반응 속도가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고, 또 나의, 내가 만드는 우리 주위에 있는, 나의 주위에 있는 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개인화 맞춤화가 좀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기기 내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인터넷이 없는 환경에서도 내가 이런 디바이스 전화기만 가지고 있어도 어, 이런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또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터넷으로 뭐 네트워크로 뭘 보내고 주고 가고 하는 게 없기 때문에 전력 효율성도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럼 실제로 이것이 사용되는 예시가 어떤 것일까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이미 사용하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뭐 실시간으로 음성 인식 또는 이미지 인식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실시간 번역기 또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어, 스마트워치나 뭐 또 스마트폰을 통해서 뭐 심장 박수 같은 것을 또 트랙하거나 잘못됐을 때 감지하는 것을 사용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것 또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드론이나 자율 자동차를 보면은 그 순간순간 빨리 어, 결정을 내리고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것을 중앙 서버까지 보내고 왔다 갔다 하면은 너무 늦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있고요. 또 이제 스마트 홈 보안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뭐 영상을 찍었을 때 서버로 보내지 않고 그 device 내에서 처리하는 경우가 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사용 예시입니다. 네, 그럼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어떤 장점이 있고 우리에게 왜 필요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럼 이것을 하기 위한 어떤 기술적 어, 과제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기존의 인공지능은 대부분 아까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중앙 서버, 어, 그런 데이터 센터에 있는 그런, 어, 여러 가지 그런 processing power 같은 것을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의 우리가 사용하는 최근에 스마트폰이 아무리 발전을 해도 그런, 어, 데이터 센터에 있는 그런 수많은 컴퓨터에 비해서는 전력적인, 어, 하드웨어적인 한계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메모리, 저장 공간, 연산 능력 쪽에서, 어, 아무리, 어, 부족할 것이고요. 그리고 이런 만약에 스마트폰에서 모든 에이아이를 한다고 할 때 전력적으로, 어, 소비를 하다 보면은 이제 배터리도 많이 쓰기 때문에 뭐 우리가 이제 충전할 수 없는 상황에서 전화기를 사용 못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고, 또 계속 연산을 하다 보면은 또 저, 어, 스마트폰이 뜨거워질 수 있는데 우리가 손으로 만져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발열 문제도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어, 계속 업데이트를 하면서 또 이제 진화하는 그런 모델들을 받아야 할 때도 좀 어려운 점이 있을 수 있고요. 아무래도 저희 전화기나 그런 device 하나에 있기 때문에 아주 복잡한 그런, 어, 인공지능 모델을 구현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이런 문제점들을 풀기 위해서 다양한 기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은 하드웨어가 있고요. 그래서 하드웨어는 뭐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냥 컴퓨터에 쓰이는 씨피유가 에이아이에 활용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주로 이제 그래픽 쪽을, 어, 연산하기 위한 지피유가, 어, 또 에이아이에 많이 활용되고, 또 에이아이를 위해서 개발된 뭐 엔피유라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에이식이라는 거는 어떤 특정 애플리케이션에 잘 성능을 낼 수 있는, 어, 그런 것도 나오고 있고, 또 에프피지에이는 어, 프로그램을 얹힐 수 있는 또 그런 장점이 있는 다양한 하드웨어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에 이제 TensorFlow Lite, 그러니까 Lite, 그러니까 모바일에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이었는데, 이제 최근에는 이름이 이제 LiteRT라고 나왔고요. PyTorch 여러분들 뭐 쓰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것도 PyTorch Mobile이라는 또 버전이 있는데, 그것도 최근에 이름이 이제 ExecuTorch로 바뀌었고요. 애플 같은 경우에도 Core 엠엘이라는 그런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많은 이제 활발히 연구되고 있는 어, 분야는 이제 인공지능 모델 경량화입니다. 아무래도 이런 작은 기기, 스마트폰 기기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사이즈도 작아야 되고 가벼워야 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하는 기술이 아주 다양해요. 지금 제가 열두 가지 가져왔는데 다 저희가 서, 어, 설명할 필요도 없고 그거를 다 이해하실 필요는 없고요. 몇 개만 제가 좀 찍어서 얘기 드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quantization 같은 경우에는 어, 소수를 그냥 정수로 쓰는 것이죠. 그래서 약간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지만은 연산이 빨라지는 거고, 또 여기 세 번째 나와 있는 뭐 지식 증류 같은 경우에는 큰 AI 모델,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라고 하면은 그 선생님 밑에 학생이 있을 텐데 학생 모델은 작지만 어, 선생님한테 배움으로써 선생님처럼 잘 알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파일을 압축하듯이 모델을 압축하는 그런 기법들이 있고요. 어, 또는 이제 어떤 특정 하드웨어에 사용되는 걸 알고 있으면은 그거에 맞춰서 어, 최적화된 형태로 만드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이제 최근에 어, 개발되고 있다 정도만 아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소개드렸는데 일단 저희 연구실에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로 한 연구를 좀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나라에서 이제 보이스피싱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많잖아요. 근데 사실 보이스피싱을 탐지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전화를 통해서 하니까 통화 내용을 분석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통화 내용은 서버로 보내면 안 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로 하는 건데요. 일단 일, 어, 제가 두 가지 영상을 가져왔는데 첫 번째 영상은 통화 내용을 그 자리에서 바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로 분석을 하고 어, 이게 만약에 어, 보이스피싱 같으면은 이제 알려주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통화 내용을 어, 보이스피싱의 어떤 통화 내용을 이제 예를 좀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요. 어, 저희 학교 정준성 교수님과 저희 연구실에서 협업을 한 것입니다. 아무래도 전화기 내에서 모든 걸 프로세싱 하다 보면은 실제 통화 내용보다 뭐 한 일, 이 초 정도는 지연이 되는 경우는 있지만은 이거를 이제 speech to text로 바꾸고 보통 보이스피싱을 하는 사람들이 사용되는 언어나 단어 같은 것을 탐지를 해서 어, 만약에 이것이 보이스피싱이라고 판단이 된다면은 일단은 저희가 뭐 어느 정도 자신감 있게 이게 보이스피싱이라고 생각된다 라고 이렇게 알림을 보내는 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 오른쪽 같은 경우는 주로 보이스피싱, 예를 들어서 안드로이드 전화기를 사용하는 경우는 어떤 앱을 다운로드하게 합니다. 근데 이게 공식적인 그런 구글 어, 플레이스토어 같은 게 아니라 뭐 문자나 그런 데서 유알엘을 줘가지고 클릭을 해서 다운로드하게 하는데요. 어, 만약에 이런 앱을 받았을 때 이 앱이 또한 보이스피싱에 사용되는 앱이라면은 그걸 저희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로서 어, 처리를 해가지고 또 알림을 드리는 경우입니다. 어, 이 연구 같은 경우에는 성균관대 김영식 교수님 연구실과 저희가 협업을 한 것이고요. 어, 여기서도 약간 뭐 그런 explainable 에이아이처럼 만약에 이게 우리가 생각했을 때 보이스피싱이라면은 어, 왜 그런 것인지, 어, 그리고 사용자에 따라서 좀 더 분석을 원한다면은 그걸 누르면은 이게 왜 보이스피싱이다라고 설명이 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KAIST 질문다락방.
이제 조금 넘어가서 이번에는 연합학습 Federated Learning이라는 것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연합학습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하나의 예시입니다. 다른 어, 비슷한 거지만 조금 다른 건데요. 여기서 또 정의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연합학습은 여러 개의 참여 주체, 그러니까 클라이언트들이죠. 어, 그들이 중앙 서버나 서비스 제공자의 조종 아래 협력을 하여 인공지능 문제를 해결하는 학습 방식입니다. 각 클라이언트의 원본 데이터는 로컬, 그러니까 기기 또는 자체 서버에 저장되며, 중요한 부분이죠. 외부로 전송되지 않습니다. 대신 학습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즉시 중앙에서 집계할 수 있도록 설계된 업데이트 정보만 전송됩니다. 자, 이 연합학습 또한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기기 간 크로스 디바이스 연합학습인데요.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그런 이제 전화기들을 이제 기기로 사용되는 그, 그거를 활용한 이제 연합학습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기기들은 뭐 수백만 정도의 개수를 활용할 수 있지만은 모든 그런 기기들이 항상 어, 뭐 켜져 있거나 사용될 수 있거나 그런 케이스는 아닙니다. 또 다른 케이스는 기관 간 연합학습입니다. 크로스 사일로. 어, 기관의 수는 적겠죠. 예, 대표적인 예로 이제 병원이에요. 병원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병원이 있을 테지만 어, 서로의 또 이제 그런 뭐 어, 환자의 데이터 같은 것이 공유가 될 수 없겠죠. 그래서 하지만 중앙 서버가 있고 이제 그런 모델 업데이트를 통해서 좀 더 좋은 어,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 수 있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클라이언트 개수는 적지만 이 클라이언트들은 대부분 항상 이제 available한 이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어, 연합학습의 애플리케이션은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적절한 케이스는 이런 기기 내에 있는 데이터가 서버 데이터보다 중요할 때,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가 중요한 데이터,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을 할 때 이제 레이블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런 사용자와의 상호작용으로부터 그렇게 자연스럽게 추론될 수 있을 때가 적절한 케이스, 케이, 어, 적절한 어, 경우고요. 어, 예로서는 이제 모바일 키보드 입력 같은 경우 또는 이제 음성 인식을 위한 언어 모델도 연합학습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사진 공유 여부를 예측하는 이미지 분류 모델 같은 것도 이제 어, 여러분 경험하실 수 있을 텐데 그것 또한 연합학습의 어, 예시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병원에 사용되는 의료 데이터나 또 금융 데이터 또한 개인정보 보호가 중요하기 때문에 연합학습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사실 그 연합학습은 구글에서 처음에 이제 소개를 한 것이고 그때 이제 가지고 나왔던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화기로서 이제 키보드를 많이 쓸 때 단순히 그냥 키보드뿐만 아니라 이제 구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를 함께 쓸 수 있겠다 해서 이제 Gboard라는 이제 키보드를 가지고 나왔고, 아무래도 우리가 우리 전화기에 어떤 키보드 입력하는 자체도 개인정보 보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걸 연합학습으로 하겠다 하고서 이제 가장 대표적인 애플리케이션으로 가지고 왔던 것이고요.
어, 구글 같은 경우에 또 약간 픽셀 전화기라고 어, 몇 년 전에 발표한 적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전화기 기능이 많다 보니 이제 그 설정하는 옵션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사용자가 그걸 하나하나 다 하기 힘드니까 여기서 연합학습을 활용해서 자연스럽게 알아서 해주는 이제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애플 전화기 쓰시는 분들 이제 시리 많이 쓰실 텐데, 사실 시리에 내가 어떤 요청을 하는 것도 개인정보가 필요하고, 어, 또 이것 또한 이제 저의 개인 맞춤화 하는 데 있어서도 되게 필요한데, 이제 애플에서도 시리를 할 때 연합학습을 쓰고 있다고 이미 어, 발표를 했습니다. 또 인텔이라는 그런 회사도 이제 그 헬스케어 부분에 있어서 어, 미국에 있는 유명한 대학과 협업을 하고 있다라고 어, 이제 어, 발표를 했었고, 또 이제 엔비디아 같은 회사도 그런 말씀드린 헬스케어뿐만 아니라 이제 자율운행 자동차 같은 경우에서도 연합학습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제 어, 어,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많은 기업들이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이 연합학습이 작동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일단은 그런 중앙 서버가 있고요. 이제 거기서 클라우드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모델을 학습을 하고 검증을 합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연합학습에 참여하는 이런 클라이언트 기기들에게 어, 온디바이스 추론을 위한 초기 모델들을 배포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그 각 기기 내에서는 이제 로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모델 학습 및 검증을 할 것이고, 어, 이제 그, 그런 이제 업데이트에 필요한 것들을 다시 이제 중앙 서버에 보내게 됩니다. 이 중앙 서버에서 이 연합학습을 하기 위해서 이제 라운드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 라운드를 통해서 이제 모델을 계속 업데이트를 하는데, 일단 그 참여하는 기기들이 아, 지금 내가 참여를 어, 해야 되냐고 이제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어떻게 참여를 하느냐도 처음에 그냥 기기 입장에서는 아, 나는 지금 충전기를 꽂은 상태다. 충전을 하고 있다. 또는 나는 이미 와이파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네트워크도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빨리 쓸 수 있다 라는 이제 조건을 주로 충족을 했을 때 어, 내가 참여할 수 있어요. 필요합니까? 이제 중앙 서버한테 물어봤을 때 중앙 서버 나름대로 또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이제 어떤 클라이언트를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이제 결정을 내리고, 필요가 없으면은 어, 괜찮습니다. 다음에 들어오십시오 하고, 만약에 필요하면은 어, 참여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초기 모델을 받고 이제 각 기기 간의 모, 어, 그런 업데이트를 통해서 모델이 업데이트 되겠죠. 그래서 이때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로우 데이터, 실제 데이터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어, 모델 업데이트를 위해서 뭐 그런 웨이트나 그라디언트 같은 것을 이제 중앙 서버에 보내는 것입니다. 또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게 일시적인 어, 업데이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보호 원칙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필요한 정보만 수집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연합학습에 참여한 디바이스는 오직 이번 계산에 필요한 정보만 선별적으로 수집을 해서 전송을 합니다.
어, 그리고 또한, 어, 두 번째 원칙은 일시적인 보고인데요. 어, 그러니까 서버는 개별 디바이스의 보고 내용을 절대 저장하지 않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만 딱 사용을 하고 이제 버리게 되는 것이고, 또 중요한 것은 세 번째로 어, 집계된 정보에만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런 중앙 서버를 관리하는 엔지니어는 그런 개별 기기의 보고서가 아닌, 그러니까 개별 기기 보고서가 있다면 이게 누구라고 추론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다 합쳐진 그런 combine 모델만 볼 수 있게 어, 돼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은 저 다시 또 이제 업데이트된 모델을 그 연합학습에 참여되는 기기들에게 보내게 됩니다. 네, 그렇게 계속 이제 라운드가 여러 번 이제 돌면서 이제 모델들이 계속 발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어, 규모를 좀 더 생각해 보면은 각 라운드당 참여하는 이런 모바일 기기들의 수는 뭐 수백에서 수천 개 정도 될 수 있고요. 또 어느 정도 이 모델이 수렴을 하려면은 이제 라운드 또한 이제 수백에서 수천 회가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이런 라운드는 보통 한 일 분에서 십 분 정도 이제 걸린다고 합니다. 자, 이런, 어, 연합학습을 소개해 드렸고요. 이 연합학습을 이제 저희 연구실에서 했던 연구를 하나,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우리나라 방송국에서 취재를 했는데요. 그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우울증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가 처음으로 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우울증이 심각한데 우울증을 겪는 이공삼공 세대 환자 수는 삼십사만 육천여 명으로 지난 오 년 동안 이십 대는 구십 점 삼 퍼센트, 삼십 대 환자는 칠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문제는 이들 대부분이 우울증을 앓고 있는지도 모른 채 지나가다 정도가 심해져 극단적 선택으로까지 몰리는 일도 많다는 겁니다. 우울증은 무엇보다 조기 발견과 치료가 중요한데 우울증 조기 발견에 도움이 되는 정신건강검진을 받는 청년층은 절반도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병원을 가지 않고도 스마트폰이 평소 언어 사용 패턴을 분석해 정신과 진료가 필요한지 여부를 알려주는 인공지능이 개발됐습니다. 이 인공지능을 스마트폰에 일단 설치하면 별도의 작동 없이도 최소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면 사용자의 언어 사용 분석이 이루어집니다. 정신건강 진단과 관련된 언어 패턴은 문자 메시지와 같은 키보드 입력 데이터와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음성 데이터 중 사용자의 목소리만 분리해낸 데이터에서 찾아냅니다. 특히 중앙 서버로 데이터를 보내지 않고 스마트폰 안에서 자체적으로 분석이 이루어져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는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우울증을 가지신 다, 분들의 이제 데이터를 저희가 이제 확보를 해서 일단 학습을 시켰고요. 저희가 연합학습 기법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사용자의 데이터가 절대로 사용자의 전화기에서 떠나가지 않습니다.
연구진은 개발한 인공지능으로 언어 패턴을 분석한 결과 업무 시간보다 저녁 시간에, 동료보다는 친구나 가족과 대화했을 때 정신건강과 관련된 단서를 더 많이 얻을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전문가 상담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개발한 인공지능을 애플리케이션 형태로도 활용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와이티엔 science 양효영입니다.
네, 잘 보셨죠? 그래서 이 Fat Therapist는 저희가 연합학습을 활용했고, 이런 스마트폰 상에 이제 사용자가 사용하는 이제 언어 데이터를 어, 써서 이제 정신건강 모니터링을 하는 그런 연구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우리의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 같은 기기에서 직접 에이아이가 작동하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한 종류인 연합학습은 개인 데이터를 서버에 보내지 않고 각 기기에서 안전하게 에이아이를 함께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이런 내 스마트폰이 나를 더 잘 이해하고, 하지만 내 정보는 나만 알고 나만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에이아이는 더 발전하고 안전하게 어, 발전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저희 연구실 어, 웹사이트도 있고, 어, 여기 큐알 코드 찍으시면은 저희 어, 연구실 웹사이트로 가니 궁금하신 내용이나 질문 있으면은 어, 거길 통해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